자, 오늘 스윙 추천주 추천했던 종목 중에 올라간 거 한번 볼게요. 필옵틱스가 제일 많이 갔네요. 44.97% 오늘은 9월달에 됐던 거. 아, 1승이 좀 더 갔구나. 1승은 64%. 보통 종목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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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바로 이렇게 가는 건 별로 없어요. 어쨌든 이거는 여기까지 갔었고 오늘 다시 돌파했으니까 64%. 클로버는 요 자리에 드렸고 61.66%. HD 현대 중공업 53%, 한화오션 46%. 그러니까 보통 눌림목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니면 짧게 보려면 여기 돌파할 때. 처음부터 들어가면 물릴 수가 있으니까. 코넥 요 자리에서 드렸고 이것도 30% 정도. KH바텍, 바텍도 요 자리에서 한번 드렸었죠. 이거 오늘 다시 드린 거예요. 20%. 한빛 레이저 요 자리에서 드렸었고 16.79%. 현대힘스 장중에 이건 드리면서 분할로 들어가 보라 그랬죠. 13%. 바로 간 종목은 어제 드린 종목 중에서 K웨더 10%, 우진엔텍 1.73%. 검색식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모비데이즈는 상한가 갔으니까 갭 띄우면 내일 한번 시초가로 해보고요. 오상헬스케어 연달아서 두 번 떴네. 의료기기. 근데 격차가 크니까 이건 좀 짧게 볼게요. 상한가 가면 이건 들어가지 마세요. 기준봉이 한번 나왔었기 때문에. 대주전자재료 이런 거는 뭐 2차전지는 모르겠어. 위닉스 아까 드렸죠. 이거 몇 프로 수익이냐. 정확하게 제가 요 자리에서 타점 드렸죠. 10% 넘었죠 지금. 장중에 요 자리에 드렸어요. 요 자리에 들어가라고 말 들은 사람들은 대박. 20% 이상 수익 났어. 큐렉소도 뭐 마찬가지. 의료기기. 이게 오상헬스케어랑 비슷한 거거든요. 같은 테마인데 이것도 짧게 보기. 두 번째 화살표니까. 젠텍, H바텍 다 했네요. 특징주 볼게요. 바이오솔루션, 카터라이프, FDA 이상기대, 카티라이프, 한화오션 신고가, 수젠텍, 독감비상, 1검사 진단키트 부족 현상. 어허, 현실이야. 청담글로벌, 틱톡 퇴출 수순. 청담글로벌이 틱톡 퇴출하고 뭔 상관이야. 누군가 계속 모았네요. 현대 에버다임, 미국 천문학적 재건주들이 또 다 올라가네. JYP 새 아이돌 데뷔 앞두고 올라갔어. HL만도, 자율주행 로봇 수혜, KH바텍 아까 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부품 공급, 피코그램 절대 마시지 말라 LA 화재 유독 물질 수도오염, 미국 최고 인증 국내 필터 상장사. 오늘 윗꼬리 또 다는 거 보니까 애가 약해요. 조막손이라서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국첨단소재, 양자 컴퓨터 비관로 관련주 급락. 하한가야? 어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엑스게이트는 많이 안 빠졌는데. 아센디오 무상 감자 소식 하한가. 모비데이즈 틱톡 인수설. 스톰테크 LA 화재 수돗물 관련주. SM 실적 개선 기대감. 필옵틱스 유리기판 매출 폴더블까지. 자람테크놀로지 범용 인공지능 개발 사업 1조 투자 육성 본격화 소식. 컴투스 갓 앤 데몬 신작 게임 출시 기대감. 샤페론 아토피 치료제 미 임상 성공. 근데 왜 이렇게 꼬리를 달어? 아따. 인성정보 130, 1300조 시장 비대면 진료 정부 조속히 법제화 기대감. 한화오션 트럼프 2기 수혜 기대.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죠. 여기까지 보겠습니다.